안녕하세요. 제가 코 수술을 하고 왔습니다. 사실 저는 코 필러를 맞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. 필러를 맞으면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고 효과가 좋으니까. 저도 이제 이것저것 알아보고 그리고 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딴 건 몰라도 코 필러는 진짜 아니다. 왜냐면 코 필러의 마지막 종착지가 어떻게 보면 코 수술인데,
물론 코필러 한두 번 하다가 마는 사람도 있겠죠. 근데 그 한두 번 맞았던 것도 코필러뿐만 아니라 뭐 다른 필러들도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서 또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이런 건데, 그 되게 안 맞으면 또 여기 막 흘러내려요. 아바타 코라 해야 되나? 그렇게 막 되게 뭉툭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필러를 하다가 코 수술을 하는 사람도 엄청 많은데 나는 코필러를 꼭 녹여야 되거든요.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. 녹이, 난, 나는 녹이기 너무 무섭다.
아무튼 코필러보다는 수술이 백 번 낫다고 생각을 해서 수술을 했고요. 오늘이 딱 삼 주차예요. 저는 이거 높이는 거를 육 밀리미터 실리콘, 비중격, 기증늑, 복코교정, 매부리, 절골, 콧볼, 비주내리기 등등을 했습니다. 실제로 의사 선생님께서 아주 어려운 코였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병원 이름을 언급을 할 수가 없고요. 유튜브 옆 동네로 가면 두팔님이라는 분 아시죠? 코 수술 생각이 있긴 있었어요. 두팔이 코를 딱 보고 진짜 개 이쁘다, 너무 잘 됐다, 안 한 것 같고 되게 자연스럽고 너무 어울리고 너무 이쁘게 잘 된 거예요. 그래서 물어봤죠. 결론은 물어봐서 저도 같은 병원 <laughs> 같은 원장님께 수술을 받았습니다. 붓기가 되게 다 빠져 보이지만 이거 되게 붓기가 여기? 여기가 그래서 여기 누르면 되게 들어가고, 이거는 뭐 몇 달 이렇게 두고두고 봐야 될 것 같고. 끝입니다.